오빠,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. 헤어지자고. 나 오빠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.
나보다 더 중요한 거? 얼마만에 데이트냐?
진짜 오늘 날씨 좋다, 그지?
응.
배고프다. 뭐 먹지?
그러게, 뭐 먹지?
나, 어, 연어?
연어?
응.
응, 그래, 가자. 내가 또 알아본 데 있으니까.
진짜? 우와, 저 나무 진짜 이쁘다. 오빠, 나 저기서 사진 좀 찍어줘. 좀 느낌 있게 알지?
어, 알, 알지, 알지. 오, 완전 잘 나와.
진짜?
어, 자기 완전 얼굴 작다. 와, 자기 완전 팔등신이었네. <laughs> 어, 얼굴 완전 조그매.
진짜? 진짜 잘 나오고 있어?
아, 그럼, 야, 그, 내가 이거 좀 소질이 있네.
진짜? 한번 볼까?
<laughs> 어, 어, 봐봐. 뭐 안 봐도 비비오지, 뭐, 이 정도.
진짜? 이게 뭐야, 이게?
어?
아, 진짜 내가 오빠한테 뭘 바래, 진짜. 아, 왜 이렇게 사진을 못 찍어?
아, 아, 미안해, 채원아. 다시 찍어줄게. 어?
됐어. 나 먼저 갈래. 어? 사진이나 좀 배우고 와, 진짜. 아, 짜증나, 진짜.
치- 채원아! 아, 다시 찍어줄게! 채원아! 채원아! 일 잘 보고 왔어? 뭐해, 채원아?
응?
일 잘 보고 왔냐고.
아, 어. 잘하고 왔어. 오빠, 우리 이제 그만 만나자. 헤어지자고. 나 오빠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.
나보다 더 중요한 거? 야, 가라. 알았으니까 가. 야, 너 뭐, 나 사랑한다며, 어? 아니, 헤어질 거면 뭐하러 여기 땡볕에 기다려 그래서 그냥 전화를 하면 될 거야! 전화를! 아, 아, 뭐 아쉬워서. 아, 네가 이거 사준 거 입고 오라 그런 거? 야, 누가 요즘에 씨발 이런 인간이 참냐? 어? 아! 야, 가! 가! 가라고 그냥 가! 가면 될 거 아니야! 안 가? 안 갈 거야? 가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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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버려!
그래. 그만하지 뭐. 근데 나 뭐 한 가지만 물어보자. 이유가 뭐야?
나 사실 틱톡 친구 초대 이벤트 때문에 시간이 너무 없어. 최대 이백육십사만 원까지 획득할 수 있다고.
그럼 칠천오백 명 초대하면 최대 이억 원 상당의 상금도 되는 거네? 상품권이 아니라 실제 현금으로?
어, 나 틱톡으로 돈 많이 벌 거야. 잘 가, 오빠.
오천 원! 나도 틱톡 친구 초대해줘! 나도 상금 받을래! 야!